안녕하세요. 뜨거운 사연을 읽어주는 채널의 뜨사녀입니다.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떳떳한 남편의 불륜입니다. 저는 경기도에 거주하는 35세 여성입니다. 저는 남편의 첫사랑이며 오랜 남편의 구애 끝에 사귀었습니다. 제가 첫사랑이라 어떻게든 저랑 연애해보겠다고 난리법석을 펼치다가 결국엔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연애한 지 4년. 뜻하지 않게 아이를 임신하게 되어 서둘러 결혼 준비를 했습니다. 그 당시 남편은 크리스마스 날에 지인들 앞에서 멋진 프러포즈를 제게 하였고 제 친구들의 부러움을 사며 2012년 5월 16일 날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연애 4년 동안은 그렇게 제가 좋다고 온갖 정성을 저에게 다했던 남편이 결혼 전에 본인 지인들에게 청첩장을 돌린다는 핑계로 술을 마시겠다며 외박이 잦았습니다. 서로 주변인들에게 인사하느라 바빴기 때문에 크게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결혼식 다음 날 신혼여행이 잡혀 있었는데 신혼여행 전날도 인사를 해야 한다며 남편은 또 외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이튿날 신혼여행을 갔습니다. 저는 너무 섭섭했습니다. 신혼여행지에서 작은 말다툼이 있었고 감정이 격해져서 해선 안 될 말들을 서로 주고받았습니다. 이튿날 남편에게 제가 사과를 하였으나 그날 이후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갑자기 이혼을 무조건 요구를 하더군요. 신혼여행을 갔다 와서는 남편은 시부모님들께 임신 5개월 차인 저와 못 살겠다며 헤어지겠다고 말한 뒤 이틀 동안 외박을 또 하였고 시부모님의 설득으로 신혼집에 들어왔으나 평일에는 새벽 4시에 귀가하였고 주말에는 밥 먹듯이 외박을 하였습니다. 저는 아이가 있으니 남편과 어떻게든 살고 싶어서 남편에게 사과를 계속했으나 남편은 저의 사과에도 굴하지 않고 아침이면 저에게 헤어지자, 아이는 지워라 등 막말을 퍼부으면서 이혼을 계속적으로 요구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남편이 저에게 화가 많이 나서 그런 거라 생각을 해서 용서를 빌고 빌었습니다. 그러면서 남편은 자기 뜻대로 대화가 안 되면 언성을 높이고 폭언을 서슴지 않게 저에게 퍼부었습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와서 단 하루도 저희 가정을 지킨 적이 없었으며 저는 임신한 몸으로 하루하루 불안에 떨면서 살았습니다. 너무 서러워서 그 당시에는 우울증도 걸렸었고요. 빈 신혼집에서 가구 정리도 안 된 상태에서 임산부가 태교는커녕 그래도 돌아올 남편을 기다리며 매일 밤 공포에 떨며 잠을 잤습니다. 그렇게 한 달쯤 지날 무렵 남편은 자기 짐을 챙기더니만 가출을 했습니다. 가출을 한 이후에는 집에 아예 들어오지를 않았으며 간혹 찾아와 이혼을 계속 요구를 하였습니다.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갔습니다. 신혼여행에서 단순 말싸움으로 한 게 이렇게까지 남편이 집을 나가고 이혼을 요구하고 폭언을 퍼붓는 게 말이 되는지 그게 이유가 되는지. 시간이 지나 어느덧 임신 7개월인 저에게 남편은 미친 X 아이 지워라. 임신 8개월 차 애도 수술하는 곳 있다. 애 지우고 다른 남자 만나라. 등 입에도 담지 못할 폭언을 하였습니다. 남편은 폭언과 폭행으로 저를 협박했고 도무지 이해할 수도 없었지만 뱃속의 아이를 위해 저는 일방적으로 사과를 계속해서 했습니다. 무릎도 꿇고 빌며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지만 돌아오는 건 남편의 폭언과 폭행뿐. 그렇게 지내다 저는 혼자 신혼집에서 잠을 자다가 양수가 터져 응급수술로 임신 8개월 만에 남편 없이 아이를 낳았습니다. 남편은 연락이 바로 안 되었고 10시간이 지난 뒤에 병원에 왔습니다. 그 뒤로도 저와 아이를 돌보지도 않았습니다. 그 당시 남편은 다시 잘 될 것처럼 저에게 잘하겠다 미안하다 했지만 퇴원 후 다시 돌변했으며 출산한 지 일주일도 안 된 저에게 인큐베이터에 있는 아이를 보면서 아이는 입양을 보내자라고 하더군요. 근데 저는 그 상황에서도 병엑스처럼 남편이 기다리면 정신 차릴 거라 믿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애인이 있다며 같이 만나자고 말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날벼락 떨어지는 소리인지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느낌이 들더군요. 손발이 떨리고 몸도 다 추스르지 못한 상태라 정신도 없었지만 일단 그 내연녀와 남편을 만나러 갔습니다. 어찌어찌해서 집 앞 커피숍에 불려나와 남편의 내연녀를 만났습니다. 내연녀는 나이가 어려 보였고 얼굴이 얼마나 이뻤는지 이래서 내 남편이 집에 안 들어왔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해가 가더군요. 저는 화가 나는 감정, 분노의 감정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남편이 저에게 했던 폭언, 폭행 등 때문에 상처를 받을 대로 받은 저라서 그냥 남편이 왜 그렇게 저와 아이에게 못되게 대했는지 이해가 되더군요. 그 당시 카페에 가서 내연녀와 남편과 이야기를 하는데 가관이었습니다. 내연녀는 저에게 제발 이혼해달라 하고 제 남편을 놓아달라. 자기가 행복하게 해주고 살겠다. 라고 말을 했었고 저는 어떻게 사람이 태연하게 저렇게 말할 수 있는지 말이 안 나오고 기가 차고 저런 뻔뻔하고 떳떳한 내연녀를 보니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러고 있는데 시부모님께서 오시더니만 그 내연녀에게 소리를 지르시면서 당장 꺼져라. 어디서 이런 추태를 벌이냐면서 내연녀를 쫓아내시더라고요. 그 상황에서도 남편은 카페에서 나가고 있는 내연녀 뒷꽁무니를 쫓아서 같이 나갔고요. 시부모님은 저에게 정말 미안하다면서 한 번만 기회를 주면 안 되냐면서 그러시고 저는 대답조차 할 힘도 안 나서 대답도 못하고 그렇게 카페에서 나와서 집으로 갔습니다. 아무렇지 않을 줄 알았지만 집에 오니 정신이 들면서 충격에 휩싸였던 저는 공황장애가 일어난 것처럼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울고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집에 들어와서 얘기 좀 하자고 하더군요. 얘기를 들어보니 그 여자는 내연녀가 아니다. 그렇게 한 거 연기다. 아는 여자한테 시킨 거다. 라면 말을 했습니다. 저는 그게 다 거짓말인 거 알지만 제 몸도 추스러야 했고 아이가 있기에 그냥 알았다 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싸움이 끝나가길 진정으로 바랬습니다. 남편은 그날 이후로 집도 잘 들어왔었고 저와 아기도 잘 돌보아 주더군요. 이제서야 내 남편이 정신을 차렸구나 생각을 하면서 더 마음을 추스리고 있는데 한 달 뒤에 남편의 여자친구라며 전화가 저에게 오더군요. 전화를 하더니만 사실 결혼식 전부터 정식으로 사귀었다. 결혼 일주일 전 동안 나랑 같이 보냈다. 신혼여행 가기 전 날 나랑 보냈다. 신혼여행지에서 내 선물 사온 거 알고 있냐? 아이가 있는 줄 알았지만 지운 줄 알았다. 오빠가 아이도 꼴 보기 싫다며 안 보겠다고 각서까지 썼었다. 아이는 입양 보내면 안 되겠느냐? 오빠는 내 집 옆으로 이사왔고 동거하다시피 살았다. 오빠 만나는 거 우리 부모님도 알고 계신다. 오빠네 집살림도 하나부터 열까지 같이 살아 다녔었다. 낮에는 나랑 자고 밤에는 너랑 잔 거다. 오빠네 어머니도 만난 적이 있다. 이런 식으로 그동안 있었던 수많은 이야기를 하며 저를 수시로 괴롭혔고 서로 너무 사랑하니 제발 이혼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믿을 수도 받아들일 수가 없었으나 시부모님께서는 아이를 위해 용서해 주시기를 바라셨고 저 또한 아이만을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내연녀와 헤어졌다며 다시 저와 살기를 원했습니다. 저는 그 내연녀가 술집 접대부였기에 스쳐 지나가는 바람이라고 생각하고 남편을 용서해 주기로 마음을 정리했습니다. 하지만 쓰레기 같은 내 남편은 그 뒤로도 번복을 하였고 가출 또한 번복하며 지냈습니다. 또 다시 아이와 저만 보면 이혼을 요구했고 아이 때문이라도 남편이 돌아올 거라는 희망을 가져야 했기에 남편을 피해 두 달도 안 된 아가와 저는 이 집 저 집을 떠돌면서 지냈습니다. 그 당시 남편은 내연녀와 강원도로 여름휴가도 다니고 극장에 영화도 보는 등 어느 커플과 다르지 않게 지냈다는 사실을 뒤늦게 들었습니다. 이런 쓰레기 같은 사람을 다시 믿은 내 잘못이죠. 그 이후 몇 달 뒤 남편은 잘못했다며 다시 잘해보겠다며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남편은 집에 들어온 지 이튿날에 뜬금없이 보디빌딩 대회장에 저와 아이를 데리고 갔습니다. 그것 또한 이런 일들을 아는 사람들이 있었기에 남을 의식한 행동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잘 살고 있는 줄 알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대회장을 다녀온 일주일 후에 또 돌변해서 이혼을 요구했고 그럴 때마다 아기를 쳐다보지도 않는 등 저와 아이를 무시를 했습니다. 저는 시부모님과 상의하에 집을 나왔습니다. 제가 없고 아기를 혼자 돌보며 아기에 대한 사랑이 생기기를 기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아기를 타가소에 맡기겠다며 협박, 폭언 문자를 저에게 보냈습니다. 알고 보니 헤어졌다던 내연녀와 계속 만남을 유지했고 이것을 시어머니가 내연녀에게 확인하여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쓰레기 같은 남편은 결혼 후 저에게 단 한 번도 생활비를 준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시부모님이 한 달에 50만 원씩 주시는 걸로 생활을 하였습니다. 저는 남편의 사업체 운영이 어려운 줄 알고 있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남편의 수입은 월 1,000만 원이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하나하나 알게 되니깐 이제야 저는 답이 안 보이는 게 보여서 저희 부모님께 알렸고 이혼을 준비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 모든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저희 친정 식구들은 저의 아픔을 몰랐다는 거에 대한 자괴감, 충격과 배신감에 빠졌고 부모님께 알린 후 시어머니의 호출에 모든 가족이 다 모였습니다. 솔직히 이 모든 일이 남편 때문에 벌어진 일들이라서 사과를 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가족에게 고개를 숙인 적도 어떠한 사과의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쓰레기 같은 모습을 보여준 내 전 남편. 저는 이미 남편에게 마음이 정말 떠났고 제 마음에서는 정리가 된 상태라 괜찮았지만 제가 가장 마음이 아픈 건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아빠의 사랑을 받지 못한 아가입니다. 그런 아가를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찢어질 듯 아픕니다. 현재 저는 그 쓰레기 같은 X를 이혼 소송과 위자료 청구 소송 그리고 폭행죄, 모욕죄 등 온갖 것들을 다 들춰내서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그동안 제가 가만히 있던 게 아니라 전 남편에게 폭행, 폭언, 협박을 당할 때마다 녹취를 했었고 문자 메시지 등 통화 녹음 내역, 그리고 정신병원 다녀왔던 진단서, 병원 진단서 등 계속 증거자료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저는 끝까지 이 쓰레기 같은 남자의 인생을 법으로 최대한 심판을 할 것이며 제가 할 수 있는 한 모든 방법을 써서 제가 당했던 비참한 몇 년을 되갚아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전 남편과 시댁 부모님은 사업 문제 때문에 이미 많이 틀어져서 시댁 부모님도 저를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들 때문에 전 남편은 내연녀와 완벽히 헤어졌다고 들었습니다. 전 남편이 운영하던 사업체도 투자자들의 문제로 부도도 나고 있다고 들었고요. 전 남편의 남은 인생 계속 고통받으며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뜨사남의 사연 재미있게 들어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 눌러주세요. 다음 사연도 뜨겁고 재미있는 사이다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